안녕하세요. 충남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금산읍사무소 중앙에 천원의 행복 천원샵이 문을 열었습니다. 금산읍 주민자치위원회의 아이디어로 시작된 천원샵은 아나바다 운동의 일환입니다. 사용 가능하지만 안 쓰는 물품을 기부받아 판매하고 수익금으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목적으로 탄생했습니다. 물품 가격은 구매자의 양심에 맡기며 자유롭게 물품을 구매하고 구매자 본인이 모금함에 현금을 넣는 무인 판매 형식으로 운영됩니다. 천원샵은 안 쓰는 물품을 기부해 나눔을 실천하는 기부자의 행복, 기부받은 물건을 저렴한 가격에 사는 구매자의 행복, 수익금으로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이웃의 행복, 안 쓰는 물건을 재활용하여 쓰레기를 줄이는 지구의 행복 등 일석사조입니다. 지난 3일 개소식에는 문정우 금산군수와 금산군의회 김종학의장이 함께한 가운데 금산읍 주민자치위원회 한정만위원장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. 많은 주민들이 참여해 축하와 격려를 보내줬고 물품 기부와 구매에 적극 동참할 것을 다짐했습니다. 지금까지 충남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.